자, 9 플러스 13, 9에서 13을 더하면 뭡니까? 숫자.
21.
거기에서 2를 빼면 몇이 되죠? 계산하세요.
아, 이래가.
응. 이렇게 해서 하거든요.
어.
그 다음에 올해 연도에서 10을 빼면 오늘 무슨 요일인가요? 이런 게 치매 안심센터에 가면 이런
그러니까 하잖아.
이런 거 합니다.
질문들도 합니다.
어, 하잖아. 어.
이렇게 해서 살고 있는 나라, 마지막 먹은 음식, 처음에 제시한 세 가지 단어가 뭡니까?
음.
소나무 비행기 하나 뭐였지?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이거 치매센터 가면 하는 그런 거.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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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네, 비슷한 거예요.
검사해요.
자, 이거는 기억력 테스트를 합니다.
음.
머리로만 암기하세요. 머리로만 암기하세요.
이게 잘 안 보여.
음.
잘 안 보이죠? 지금 이게 빛이 들어오니까. 자, 이래 보면 소나무, 접시, 민들레, 냄비, 숟가락 뭐 여러 가지 단어.
음. 음.
머리로만 단어를 암기하세요 하고 닫아버립니다.
음.
자, 방금 본 단어들을 적으세요.
음.
하얀 종이에.
음,
그러면은 세 개 쓰는 분, 6개 쓰는, 아니 자기가 기억나는 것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 적어야 됩니까? 음.
기억나는 것만 다 적는 게 아니고 기억력 테스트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음.
자, 그러면은 못 적어요. 그죠? 다 못 적어요.
음. 그렇지.
다는 못 적겠.
우리도 다 못 적겠는데.
다 못 적어. 근데 거기서 기억력이 좋은 분들은 그래도 많이 적는 분이 있고 한 3개 적는 분이 있고 막 이래요.
똑똑하신 분이. 음.
음,
그럼 다시 한 번 더 보여줍니다.
연필, 소나무, 사인펜, 주전자,
아까 그거 아니잖아.
이거는 이제 다른 거예요.
다른
내 두 가지
어, 어.
건데?
한다고. 그럼 다시 보여주거든요. 다시 보여주고 나서 다시 덮어버려요.
음.
이건 또 뭐야?
응, 다시 덮어버려요. 그럼 다시 적으세요. 적을 때는 앞에 종이 말고 뒷장에 새로 적는 거예요. 그럼 앞에보다 더 많이 적겠지.
음.
음.
그냥 한두 개라도 더 많이 적어요.
아이고.
한 번 더 봤으니까.
음.
그렇게 하면서 기억력을 자꾸 향상시키고 반복해서 하는 겁니다.
음,
자, 요거 같은 경우도 글자를 30초 안에 모두 읽어보세요 하면은 글자를 30초 안에 다 읽거든요.
음.
음, 음,
그죠? 노랑 노랑 빨강 빨강 뭐 다 읽잖아. 그죠?
음.
음.
읽는데 그 다음 거는 뭐냐면 글자의 색깔을 30초 안에 읽습니다.
맞아. 근데 이게 헷갈려요.
음. 음.
그죠? 그러면 이거는 뭡니까?
노랑, 빨강,
이거
빨강, 파랑,
그죠? 요거는?
파랑, 파랑,
파랑,
파랑.
검정,
검정.
그죠?
파랑, 빨강,
이렇게.
음.
저렇게.
빨강.
그러면은 시각적인 거랑 내가 생각하고 말하는 거하고 틀리기 때문에 이게 싸우겠죠.
음. 어, 그래, 그러지. 음.
거기서 헷갈려 하거든요. 근데 요거를 갖다가 또 이렇게도 시켜보고 또 어떻게도 시키냐면은 세로로 해보십시오.
음, 음,
음.
자, 가로는 또 익숙하게 합니다.
아, 또.
음.
이제 세로로 해보십시오.
뇌를 훈련시키.
음.
노트북이 엄청 오래된 거라 가지고
그래요. <laughs> 경량이 아니시.
2012년도 산입니다. <laughs>
Oh my god. 아,
그래도 엄마, 그래도 잘 된다.
잘 되네.
안 그래도 들고 갔는데 컴퓨터가 원체 좋은 거라 가지고 괜찮다면서 퍼질 때까지 그냥 쓰세요.
음,
<laughs>
음,
근데 그 중요한 거는 일단 담아 놓으세요, 어디. 이러다가 저도 어느 날 갑자기 뻗더라고요, 저도.
USB에 다 있어요. USB에 담아놓고 이제 이게 들고 와서 수업을 해야 되니까 조금 그거 하더라도 왜 이리 안 내려가노?
음.
백업 해놔.
이 정도로 안 내려가진 않는데 왜 이러노? 잠깐만요.
우리 워크지가 다 이런 내용이에요. 워크북이.
아, 어,
우리 워크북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이런 내용인데
네,
음,
이게 단계별로 있어요. 그러니까는 어르신들의 인지 단계에 따라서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음, 음.
음, 음,
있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런 내용이 있다고 보면 돼요.
그거 보고, 그거 보고 하면 되겠네.
그러니까 우리는 그 수업을 안 해요.
그걸로 하면 되겠네. 음,
우리는 그 수업을 안 해요. 근데 이제 치매 안심센터나 노인복지관이나 이런 데는 예산으로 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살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거기 수업 들어가기 너무 힘들어요.
음,
진짜 베테랑만 들어갈 수 있어요.
음,
음,
거기에는.
그죠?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색깔하고 글자하고 바꿔서 얘기를 하도록 또 유도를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요런 왜 넌센스 퀴즈 같은 것도 제가 하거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요런 거
음,
음.
자음을 보고 동물 이름 말할.
뭐, 그 낱말을 만들어, 단어를 만들어라, 이거네.
동물 이름입니다.
동물, 아, 어, 동물 이름.
이렇게 해서. 자, 그 다음에 요런 거는 시각적인 거. 다른 그림을 찾으라 그러거든요.
음,
그래, 이런 것도.
자, 첫 번째는 4개, 그 다음에는 6개. 자꾸 늘어납니다.
음, 예.
음. 다른 거 찾기.
다른 거 찾기.
그림 다른 거, 색깔 다른 거.
와, 집중력 있어야 돼.
음,
이렇게.
이거 나오면 프로젝트 띄우겠죠.
네?
빔에 띄우겠 예.
예, 예, 띄어서 합니다.
음. 그치, 집중, 진짜.
그러니까 이런 준비를 선생님들이 하셔야 돼요.
어, 그렇지. 그죠. 어, 어,
이런 거를 그러니까 뭐 우리 워크지가 있으니까 워크지를 보고 내가 이런 가서 그날 당일날 이렇게 수업할 거를 만들어 가셔야 돼요.
어. 그렇죠.
제가 이제 수업을
그래, 이런 거, 우리가 이런 거를 만들어 가야 돼.
하셔야 돼요. 응, 응.
이렇게 합니다. 저는 처음에 가면은 저부터 띄워서 인사를 합니다.
음, 예.
자, 그리고 시니어 인지훈련사가 어떤가라는 거.
이제 안 볼 수도 있겠지만.
네, 시니어 인지훈련 지도사가 어떤 직업이라는 거.
음, 음,
그 다음에 치매 예방이 왜 필요한지, 교육의 필요성을 이렇게 해서 설명을 합니다.
음,
글씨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뇌는 사용할수록 좋아진다는 거. 그래서 설명을 하고, 요거 하나 하는데 거의 뭐 5분 이상, 10분.
음.
이거 볼 때 지도사들한테 필요한 PPT.
예, 예.
그렇지만 우리도 가서, 어, 어, 어.
제가 얘기했잖아요. 양성과정 수업이라고. 어른들한테는 절대 이거 하면 안 되는 거고요.
아, 그래요? 어른들한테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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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지금 얘기했습니다. 아까 초반에 지도자
지도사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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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양성과정에서 하는 거라고. 어르신들은 이거 필요 없죠.
와, 선생님
예?
어, 오빠.
55 55쪽.
음,
제가 12회차 수업한다 그랬잖아요.
음.
그러면 몇 개씩 하세요? 보통 첫 수업 하나에
어, 집 앞에?
한 번 수업할 때 뭐 한 3, 40분 하니까
어, 어, 집에 누가 올라왔는데?
한 몇 개, 55개를
그때그때 틀려요.
누가 올라왔었어?
왜냐면 여기에서 추가적인 거 다른 거 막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집에 아무도 없었을 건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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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통 한 번에 한 10개 정도는 쓰나요?
음,
아니면 오,
이렇게까지 안 갈 때 있어요. 예.
음, 음,
내용이 이제 격가지로 나가고 설명도 하고 질문도 받고.
알겠어요.
예.
음,
그래서 이게 뇌에 대한 것도 이렇게 설명을 좀 해주고요.
분위기에 따라서.
그 다음에 생활 속에서 치매를 어떻게 예방하는지 그런
알겠어요. 음,
음,
것도 가르쳐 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저희들 이제 수업 교재입니다. 이거는.
음,
자, 저희들은 이렇게 이런 퍼즐 위주로 했거든요. 아까 전에 제가 그 만들었다는 게 이겁니다.
펜토체스, 펜토체스,
예.
샘플 보여드릴까요?
어느 거?
그래, 괜찮아요.
안 보여드려도 돼요.
펜토체스 한번 보고 싶어.
아, 이따 그 나중에 가시거나 보여드리겠다 그러고.
저 이걸 가지고 제가 색종이로 만드는 공동 작업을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색종이를 아까 그 요거 가지고 하게 되면 판이 한 요 정도 11, 11인가? 21, 21, 한 요 정도 됩니다. 근데 좀 더 큰 종이를 하게 되면 더 크게 되는 거고, 작은 종이를 하면은 더 작아지는 거고, 이렇게 해서 공동 작업을 시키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러면 이게 전부 다 만들라 그러면은 그 펜토체스가 그 정사각형 조각이 몇 개가 모여서 만들어지거든요.
음,
5개씩이에요. 그래서
음,
음,
퍼즐이 만들어집니다. 그거를 한 개 한 개 다 만들어가 60 몇 개를 만들어야 돼요. 색종이를 60 몇 개를 접어야 돼.
음,
이제 그거를 학생들한테 해서 알파벳 모양대로 다 접도록 해가지고 이걸 판을 만들도록
음, 음,
그래서 색종이를 어떻게 접죠?
접을 수 있어.
정사각형.
아니요. 정사각형을 이렇게 접는 방법이 있어요. 해서 끼워 넣기 이래 해가지고 왜 종이 연결 할 수 있도록 딱지 접어봤지.
연결 끼워놓고 끼워서 아기를 맞추네.
딱지.
그러니까 아기를 맞추는 것 같다.
딱지. 딱지 모티브로 해가지고 접어가지고 만듭니다.
약간 그럴 것 같다 느낌이.
근데 그거를 또 그것도 이것도 인기 많았어요. 학생들이 되게 좋아했어요.
음,
아, 집중력 장난 아니야.
색종이로 접기 때문에.
힘들겠다.
공동, 음,
힘들겠다. 공동작업.
네, 요렇게 해가지고, 왜냐면 어르신들도 단체 행동 공동 해야 돼요. 협동심 이런 것도 이제 요런 걸 가지고 수업을 했거든요.
선생님, 12교 이런 건 선생님 개발한 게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그냥 요 단체의 강사로만 활동했습니다. 12교는 우리가 개발한 게 아니고 이미 나와서 무수히 많이 있어요.
음,
에그 퍼즐도 그렇고 만들어져 있어요.
아, 그거 그냥 각자 다 써도 돼요. 저작권 이런 거 없나?
요 교재는 저작권이 있지만은 12교 펜토체스 에그 퍼즐은 쿠팡 들어가면 다 나와요.
인터넷으로.
아, 음, 음.
사시면 돼요. 에그 퍼즐은 이제 달걀, 뭐 콜럼버스가 여행을 하다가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러고 막 하고 그 수업할 땐 설명을 해주거든요. 펜토체스도 보면은 뭐 황태자 둘이 다른 나라의 황태자 둘이가 여러분들 그거 알잖아. 체스 알잖아, 그죠?
네네.
거기서 빠져나온 거거든.
음,
싸움이 붙어가지고 신경질이 난다고 판을 엎어버려가지고 이게 가서 다 쪼갈라지 갖고 흩어진 게
음.
음, 아,
펜토체스의 유래다. 이렇게 설명을 하거든요. 그러면 도미노 들어보셨잖아요,
음,
예, 예, 예.
그죠? 이게 정사각형 하나가 있거든요.
음,
한 개짜리 이름이 있고, 그 다음에 두 개짜리가 도미노고, 세 개짜리가 뭐고, 네 개짜리가 뭐고, 다섯 개짜리가 펜토체스, 펜토미노입니다.
음, 아,
펜토미노를 다른 거 하나하고 합쳐가지고 펜토체스판이라 그러거든요.
음,
그거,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우리 그 하는 선생님들한테 내가 사용하는 도구가 어떤 거라는 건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음,
음,
설명을 해주는 거고요.
음,
그러고 나서 이제 노인이란 어떤 거냐 정의를
음,
음.
노인을 알고 가야 되니까
음.
또 간다. 또 갔다 와야겠다.
<laughs> 그래서 가기 전날에 그 내가 내일 해야 될 거를 사실 공부를 좀 하고, 그죠?
그렇지.
여러 가지 많이,
근데 이거는 내가 보니까 대학 강의예요.
음. <laughs> 이게 성인이니까, 일반인을 대상으로 하는 거니까, 어, 어.
음. 그러니까 배우는 사람이 나도 이거 옛날에 다 배웠네.
음,
이 노인이라 이런 거
전문들이 완전 대학 강의.
그래, 그래.
보니까는 다 배운 거네.
음,
근데 일반인들
노인 심리할 때 다 배웠대.
저는 이게 뭐야 이 지도자 과정, 그러니까 내가 노인을 지도하려 그러면 다 알아야 되는 내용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맞아. 예.
그래서 저는 이게 처음에 수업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참 많이 했어요.
음,
그래서 그냥 주는 교구만 할까 어쩔까 하다가 이건 아닌데
음,
음.
음,
제가 성에 안 차는 거야.
기본 베이직은 있어야 돼요.
있어야죠, 그럼.
제가 성에 안 차다 보니까 이거는 저는 이렇게 누가 준 것도 아니고 제가 다 만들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는 일단은 우리가 커리큘럼을 우리의 프로그램을 컨텐츠를 뭐 이렇게 활용하는 그런 것들로 이렇게 그 프로그램을 넣어놨지만 안에 디테일한 내용들을 내가 할 거기 때문에 내가 그거를
그러셨구나. 음.
원래 강사들은 자기 수업은 자기가 만들어야 되는 게 맞아요.
음, 음,
그렇죠. 개성 있게 만들어야 돼.
음, 없어.
다 똑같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PPT 같은 경우도 자기 거 다 갖고 있어야 돼. 내가 볼 때.
음.
음.
자, 요래 해가지고 이제 또 넘어가는 게 이제 노인에 대한 정의를 알고 나면은 이제 우리나라가 초고령화, 고령화, 이제 여기 언제 언제쯤 된다는 거, 이런 것도 전부 다 정리해가지고
음, 음, 음,
그건 우리 수업했었어.
가르쳐 줍니다.
우리 이런 시간 했다가 그런 거 있죠.
음, 음,
이게 우리나라가
어.
시험 쳤어.
이제 2025년, 2006년 요때 넘어가죠, 그죠? 그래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노인 인구가 어떻게 어떻게 우리나라에 증가해 왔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경도인지장애라는 것도 수업을 합니다.
네.
근데 의외로 일반인들이 경도인지장애라는 문구를 모릅니다.
음,
새로 추가된 종목이라던데 경도인지.
음.
뭐 드릴까?
경도인지장애가
뭐.
음,
그 작년인가 언제 그 국회의원 중에 한 명이 법안을 발의했어요.
음,
그래.
근데 일반인들이 잘 몰라요.
음,
이 문구에 대해서.
시험 쳤어요.
경도인지장애라는 그게 이제 왜 이거를 그 치매처럼 의료 쪽으로 뭘 해야 된다. 이거 법안을 발의해 갖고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음,
음,
예. 그게 이제 경도인지장애는 쉽게 말해서 정상하고 치매하고 사이.
음,
음,
그러면은 이거는 내가 치료를 하면 정상도 갈 수 있고
음,
아니면은,
악화될 수도 있고 그대로 갈 수도 있고.
음,
그래서 그리고 이제 치매 발병 원인이, 치매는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 많이 들어보셨죠?
네.
요런 것 때문에. 그다음에 해마가 어떻게 어떻게 생겼다는 거.
음, 음, 음,
그래서 혹시 나도 치매가 아닌가 이런 증상들은 없나요? 라고 이제 질문들도 하고,
음,
음,
자가진단은 이렇게 해보십시오 라고 해주기도 합니다. 그럼 치매 진행 단계, 그러니까 치매는 요런 보편적으로 이렇게
음,
음.
해서 왜 고도 치매까지 가는 것이다. 근데 치매 위험인자가 뭐가 있다는 거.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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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건, 이거.
제가 아까 전에 이제 얘기했잖아요. 이게 치매의 종류.
나 아이스 커피 한 잔, 디카,
제가 알츠하이머하고 혈관성 치매는 지금 그죠? 뇌졸중이죠.
음,
그거하고 루이소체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죠?
리서치.
음, 음,
전두엽, 척두엽 치매, 피병이라는 이런 거.
음, 전두 척추 치매하고
예.
음, 음,
리서치 알츠하이머.
예.
어, 알지.
예. 그 외에 이제 혈관성은 이제 뇌졸중.
뇌졸중.
음,
뇌졸중은 이렇게 뇌출혈과 뇌경색을 통틀어서 뇌졸중이라 그러죠.
음,
음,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각 개개인의 그 알츠하이머 치매의 증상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씩은 알고 가야 된다고 이제
네, 음,
음.
설명을 해줍니다. 이렇게 혈관성 치매는 어떻다, 루이소체는 어떻다.
음,
이렇게 수업을 합니다. 픽병은 어떻다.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이제 하는 게 우리 뇌는 사용할수록 좋아진다.
음,
이런 멘트를 날리고요. 그다음에 제가 이제 수업을 한 내용이 여기 있나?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수업 과정을 또 다 올려가지고 있거든요.
아이고야.
자, 요거 보신 적 있으세요?
저게 뭐예요?
뭐, 안 보여.
안 본 것 같아. 뭐예요? 물어보는 거 보면 안 본 것 같아.
물음표와 느낌표 합성입니다.
아, 그렇네요.
젊은이들은 많이 아는데.
어, 어, 어.
아, 이거요. 아, 난 왼쪽
나도 그래. 저게,
물음표 느낌표.
예,
어, 어.
맞아.
요거는 내가 어디 그 인터넷을 이렇게 보다가 보면 쉽게 말해서 요즘 젊은 사람들 부모 등골 빼먹는 거잖아, 이거.
예. 아,
그렇네요.
이제 이거를 보면서 이제 우리 서로가 조금 깨우쳐 보고 하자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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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거 이래 할 때는 다들 이제 감정에 휩싸여 가지고 눈에 눈물이 글썽글썽 하는 분도 있고 그래요.
음, 음.
그래 보면은 어릴 때부터, 그죠?
그렇죠.
얼르고 달래고 업고 커서까지 업혀 있잖아.
음. 아이고. 맞아.
그죠?
지금은 그런 사람들이 많잖아.
근데 엄마는 어떻게 해야 돼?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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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되죠.
늙어가고.
쪼그라져.
그 다음에 이 등골 빼먹는 자식이 정신 차려가지고 지 잘났다고 이래 하다가 돌아보면 이미
죽었어.
여기에 대해서 느낌표와 물음표를 던져본 거거든요.
음, 음,
자, 여기 이제 요것들은 저희들 퍼즐, 에그 퍼즐이라는 거거든요. 아까 전에 달걀 모양.
음,
그 퍼즐을 가지고 수업을 끝내고 나면은 작품을 내게 합니다. 스스로 만든 작품.
음,
음, 음,
이름을 붙여서. 이제 여러 선생님들이 이제 작품을 만드는 거거든요.
음,
저희들 과정에 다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만약에 이제 이런 과정을 하게 되면 뭔가 하나 요구를 할 수 있어요.
음,
숙제로.
음.
그래야지 그거를 해보려고 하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그쵸.
그래도 요거는 허수아비 이런 것도 만들고 했거든요.
음. 이쁘다.
한번 더 보실래요? 이렇게.
너무 이뻐요. <laughs> 뭘로 만든 거죠?
요거는 그 스파츌라 아이스크림 막대.
그렇네요.
응.
아이스크림 막대. 네, 그 말 하려고 했는데 아이스크림 막대라고 말하면은 틀렸다 할까봐 말을.
아, 미술 재료 그 있는 걸로 하신 거.
아, 재료 있어요. 재료 있어.
이게 아이스크림 막대로 보이는 거야.
음,
음, 음.
근데 이 말 하면은 뭐라 하려나 이러려 했는데
음,
<laughs>
어이구야. 이쁘다 근데 허수아비가 저리 이쁘면.
아니, 그러니까 그게 통째로 저렇게 미술 재료로 있는 것.
요거 같은 경우는 액자.
음.
아씨 줬어. 내가 이거 못
이거는
그러니까.
받아가 애 먹고 한 게 이런가 이거.
뭐 쇼핑백에 붙인 것 같은데.
이거는 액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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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단추예요. 여기 붙인 게 전부 단추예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펜토체스입니다. 작품.
자, 여기에 펜토체스 접기 해가지고
음.
저렇게 하는.
요게
음,
어, 어.
펜토체스고 요걸 요렇게 접은 거예요.
아,
이게 보면은 십자도 있고 U자도 있고 L자도 있고 T자도 있고 뭐 N자도 있고 이랬거든요.
음. 다 해가지고 만드네요.
예.
사각안에.
이게 하나하나 떨어져 가지고 알파벳 숫자입니다.
에?
이게 다 떨어져요.
알파벳이요?
예, 알파벳 숫자로 표현을 합니다.
음,
전부 다 수업 과정.
최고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종이꽃. 이제 요 학생들이 다 만드는 거.
음,
음,
요는 아까 보셨던 거 그거.
예, 네.
음,
요게 지금 타일 작품 요렇게 해가지고.
음, 음.
타이제품도 하면 예쁘겠다.
이쁘네.
그때 양산 주간보호센터 하니까 이거 작품 해가지고 있었잖아요.
음, 음, 음.
다 해.
이거 저렇게 많이 한다, 그지?
여기 타일에 해도 되고 머그컵에 해도 됩니다.
음,
요거는 에그 퍼즐, 요거 이제 두 번째 수업 했던 거네. 거의 비슷한 거다요.
음,
여기도. 아니, 제가 신문지로 하면서 한 거를 이렇게 만들어놔.
음.
아, 미술을 좀 잘해야 되겠다. 얼마나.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또 우리의 달란트가 있잖아요. 다
저는
<laughs>
잘하면 좋지.
예, 그
<laughs>
<laughs>
지역 특성화 가서 이 실버를 상대로 뭘 했냐 오르골을 만들었거든요.
예.
예, 그 점자로 찍은 걸 갖고 돌려갖고 자기 음악 나오게 만든.
예, 예, 예.
그것도 자기 스스로 그림 그리게 해갖고 하는 거 있고 했는데 이 미술 보니까 이렇게 만들어내
예.
그러면은 시간이 잘 가죠. 미술이 진짜 편하고
그러니까 미술이 편하겠다.
아.
제일 편하고 왜 노래하면서 얼마나 힘들겠어요, 진짜.
아,
음악
그래.
근데 이런 게 만들기 하고 하는 걸 되게 좋아하세요, 어르신들이.
선생님 얼마나 힘들겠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만 해도 한 시간 훅 가겠네.
음.
응.
별로 이렇게 에너지 많이 안 써도 되면서 이렇게 조근조근하면서
말도 안 하고. 음,
응.
품격 있게 할 수 있는 거야, 여기는.
음,
큰 것 같아.
음.
그 선생님 너 나 계속 하니까 나도 에너지가 빨려갖고 지치경 이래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날 아 반미친개가 돼가 아, 반미친개가 해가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없는데
근데 그렇게
우리 갈 때 밤이치에 가지고 갔어요. 그래서 사모님도 내 미칠 것 같아.
<laughs> 내가 와 이거는 진짜 와 자기 성향하고 맞아야 되겠다. 딱 그런 상황이었으면 그죠 그죠.
음.